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전국에서 유일하게 의과대학이 없는 광역단체인 전라남도의 국립의대 신설은 기정사실화가 됐습니다. 이 문제는 전남 서부권과 동부권의 갈등입니다.
추천대학 선정을 위한 외부 용역이 착수됐는데 순천시와 순천대 등 전남 동부권의 반발은 계속되면서 공모 절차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입장은 변함이 없습니다. 전남도가 이 갈등을 풀 수 있을지 김영록 지사의 정치력과 행정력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유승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국 시도 가운데 유일하게 의과대학이 없는 전라남도. 전남도가 의대 신설대학 선정을 위한 용역 착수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어떤 형태의 의과대학을 설립할 것인지, 평가 기준은 어떻게 정할지 각각의 위원회를 꾸려 결정하겠다는 겁니다. 특정 대학과 지역, 이해관계자를 배제해 위원을 구성하고 이천이십일 년도 의대 설립 용역은 일체 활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의대 선정에서 탈락한 지역에 대해선 보건의료 혜택과 대학 지원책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선정된 지역과 버금가는 비슷한 이런 지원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충분히 여론 수렴하고 도민 여론도 들어보겠다.
하지만 노관규 순천시장과 순천대는 공모 절차 불참에 변화가 없습니다. 전남도가 대통령실이나 교육부, 복지부 등 관련 부처의 공문 회신도 없이 용역을 시작해 이를 인정하기 어렵다며 정부가 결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한편 최근 국회에 출석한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은 전남권 국립의대 설립과 관련해 신설 정원을 먼저 배정하기는 어렵고 대학을 먼저 정해야 한다며 전남도에 공을 돌렸습니다.
어느 지역이 정해지기 전에 대략 이 정도가 적당하다고 하기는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네, 빨리 진행하시겠다고요? 아닐 거예요.
빨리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남도에서도 빨리 좀 대안을 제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의대 유치를 둘러싼 지역 내 갈등이 장기화되면서 주민들의 피로감도 커지는 상황. 하지만 의대 선정 절차가 속도를 내면서 출구 없는 공방은 더욱 거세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KBS NEWS 유승용입니다.